내가 그냥 나는 아우 모르겠다. 나는 재산도 싫고 빚도 싫다. 그냥 그랬을 때는 상속 포기하시면 남과 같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한정승인이라는 거는 상속받은 재산이 있건 없건 간에 내가 상속받은 재산 범위 내에서만 채무를 변제하겠다라는 거예요.
예.
일단은 상속은 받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래서 빚이 일억 원이고 재산이 백만 원이다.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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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면 상속은 다 받아요. 빚도 상속받고 어, 재산도 상속받고. 그렇지만 내가 그 상속 채무 일억 원을 상속받은 백만 원 범위 내에서만 변제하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 구천구백만 원은 내 책임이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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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게 그렇게 되는 것이 한정승인입니다.
음. 아, 그거는 굉장히 유용한,
상속 포기를 하게 되면 자기 일, 이제 저희 그 상속을 받는 순위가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사 순위 그렇게 해서 첫 번째는 배우자하고 직계 비속이 자녀가 상속을 받게 되고, 두 번째는 배우자하고 직계 존속, 즉 부모가 같이 상속을 받게 되고, 삼 순위는 형제자매, 그리고 사 순위는 사촌 이내 방계 혈족이 되는데요. 상속 포기, 일 순위가 상속 포기를 하게 되면 이 순위가 상속을 받게 되고요. 이 순위가 또 상속 포기하면 삼 순위가, 그리고 삼 순위가 상속 포기를 하면 사 순위가 상속을 받게 돼요. 그러면 상속 포기를 내가 선택했을 때는 이 상속 포기를 해야 되는 상속인들의 범위가 사촌 이내 방계 혈족까지 삼십 명, 사십 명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 죽음조차 알지 못하는 그런 먼 친척까지 상속을 포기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운 일이 생기게 되거든요. 근데 일 순위에서 한정승인을 한 명만 하면 이, 삼 순위로 넘어가지 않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상속이 그냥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빚이 더 많은데 막 사촌까지 연락해서 우리가 빚이 더 많으니까 상속 포기해야 된다 이러면 그 사람한테도 번거롭고 저한테도 굉장히 미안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한정승인을 해서 이 순위에서 끝낼 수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런 한정승인을 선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이 또 상속 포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는 있어요. 그런, 그건 좀 너무 자세한 내용이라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
네, 예. 아, 근데 어쨌든 우리 같은 일반 시민들은 법을 잘 모르는 분은 분명히 아버님이 잘못되셔가지고 사업을 잘못해서 어쨌든 빚이 많아.
네.
그래가지고 아이고 일체 안 떠맞았던 큰일 나니까 그냥 정말 민망한 일이지만 상속을 거부하자 이렇게 쉽게 생각할 것 같은데 그 인, 한정 승인을 받을 경우는 처분 가능한 그러니까 상속받은 재산 범위 내에서만 부채를 변제해주면 그걸 끝이고 그 밖에 어떤 불이익 재무적 불이익이 전혀 없다.
전혀 없습니다. 네. 네.
아, 그건 어, 확실한 정보로 알아도 되겠네요.
네.
예, 예. 그리고 또 그 상속 관련해서 관심 있는 사항, 많이 발생하는 사항들은 어떤 겁니까?
어, 그러니까 유언장과 관련한 다툼들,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
음.
그거는 이제 뭐 기여분, 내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어, 아버지 돌아가신 분에 대해 재산 형성이라든가 아니면 부양에 있어서 기여한 부분이 많으니까 내가 더 법정 상속분보다 더 많이 가져가야 된다. 그런 주장을 하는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유언장이 있을 때는 유언장에 정해진 내용에 동의하지 못하면은 상, 저, 소송을 할 거고요.
네, 네.
보통 유언장이 없는 경우에 상속소송은 똑같이 나누자는 쪽으로 나옵니까? 거기에다가 또 내가 더 기여분이 많으니까 또 오빠는 장사 미천 내주지 않았냐? 그러니까 그거 빼고 하자.
네, 네, 그렇죠.
요런.
네, 똑같이 나누자는 상속재산 분할은 심판 소송은 없죠.
아, 그래요?
예, 기여분으로 내가 더 가져가야 된다거나 아니면 오빠는 살아계실 때 증여받았으니까 여기 지금 상속재산에서는 적게 가져가야 돼.
어. 아, 아, 아. 음, 음.
뭐 이런 거죠.
아, 아, 그런 거고요.
예,
어. 근데 그런 거 갖고 재판이 일 년에 오만 건이 훨씬 넘는 그게 그렇게 하나하나로 따지다 보면 또 다툴 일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겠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다들 이거는 돈 문제가 아니다.
어.
내가 기분이 너무 나쁘다.
아, 아, 예, 예, 예.
<laughs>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이건 돈 문제다.
<laughs> 아, 그렇죠.
<laughs> 네, 아 왜냐면 심플하게 생각하셔야지 그걸 너무 감정적으로 끌고 가실 필요가 없어요.
동물, 네, 예, 예. 근데 유언장을 정말 그 얘기를 할수록 써야 된다고 절감을 하는 게 이 소송 비율이 이렇게 높다는 얘기를 하니까 어떤 분이 듣고 소송까지는 안 갔지만 형제지간의 우-, 의가 끊어진 데가 그 못지않게 많을 걸 그런 얘기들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유언장을 정확하게 내용과 형식을 갖추어서 쓰면은 다툼이나 또 아주 그 무한대의 갈등이나 증오, 뭐 미움까지는 안 갈 텐데 그런 점이 참 안타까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형제간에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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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또 상속 관련 그 일을 많이 다루면서 좀 대표적으로 소개할 만한 에피소드라 그럴까, 뭐 또 시민들이 참고하면 좋겠다 하는 내용이 경험한 거에서 뭐가 있을까요?
글쎄요. 어, 사실은 소송으로 가게 되면 형제분들은 의가 끊어지는 거고요. 네, 그래서 저희한테 어, 그런 좀 다툼은 있지만 상속 재산에 대한 다툼은 있지만 소송까지는 가고 싶지 않다.
그렇겠죠. 네.
그러니 중간에서 좀 잘 협의해서 마무리하고 진행해 달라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그런 역할도 예, 예.
아, 예. 일종의 중재 같은 거네요. 조정 중재.
왜냐하면 그분들이 서로 얘기를 할 때는 서로 대화가 잘 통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예.
어떤 감정적인 것도 있고, 어, 또 서로 생각이 너무 다르고, 법적인 거를 잘 모르면은 각자 생각만으로 막 서로 싸우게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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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굉장히 극한의 자기는 자기 생각만 하고 이 사람은 이쪽은 이쪽 생각만 하면서 서로 전혀 그 좀, 어, 그 타협이나 아니면 대화가 이루어질 여지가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법을 잘 아는 변호사가 중간에 개입을 하게 되면 설득이 가능하죠. 그래서 저는 소송을 하지 않고 좀 중간에 제가 변호사가 꼭 소송을 해야지, 어, 소송하는 것만이 그 변호사의 역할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경우에 갈등이 있을 때 저를 통해서 좀 조정을 해드리는 경우도 많고요.
음.
그때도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아, 예. 그 유언장을 쓸 때 그 유언의 방식이 몇 가지가 있는데 변호사님은 저 그 중에서 공증유언 방식하고 자필 유언장 작성 두 가지를 추천하신데 이, 이게 장단점을 좀 비교를 해 주시죠.
네. 자필 유언장은 정말 펜하고 종이만 있으면은 쉽게 작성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어떤 상황에서도 가장 간편하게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자필 유언장 작성을 말씀드리고요. 어, 근데 이제 자필 유언장은 의외로 분쟁이 많이 발생해요. 왜냐면 그 요건을 정확하게 갖춰야 되는데 쉽게 작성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또 실수가 많아요. 그래서 자필 유언장 쓰실 때는 어, 첫 번째로 꼭 자필로 쓰셔야 된다는 거. 그럼 만약에 컴퓨터로 쓰거나 이러면은 자필 유언장이 안 돼요.
네, 예, 예.
자기가 사인만 한다고 자필 유언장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펜에다가 자필로 써야 된다는 거. 그리고 본인의 성명, 그리고 작성한 연, 월, 일. 이걸 정확하게 뭐 이천이십오 년 이것만으로는 안 돼요. 일자까지 정확하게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자기가 살고 있는 주소를 꼭 쓰셔야 됩니다. 주소는 그것도 뭐 서초동에서 뭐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laughs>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몇 동 몇 호까지 정확하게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도장을 날인하셔야 되는데 도장 말고 어, 지장으로 찍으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렇게 정확하게 쓰신다면 자필 유언장도 유효합니다. 근데 자필 유언장은 돌아가시고 나서 상속인이 유언 검인이라는 걸 받아야 돼요. 법원에 가서 아, 이 자필 유언장이 이렇게 유효하게 존재합니다 라는 걸 검인을 받으셔야 되고, 다른 상속인들이 아, 난 자필 유언장 인정 못해라고 하면 소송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조금 자필 유언장은 작성하기는 간편하지만 나중에 돌아가신 후에는 좀 분쟁이 발생할 여지가 다분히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근데 공증유언장 같은 경우에는 공증사무소를 찾아가서 유언장을 작성해야 되고 또 증인도 두 명 필요하고 그리고 어, 비용도 들어요. 어, 최고 제가 알기로는 삼백만 원까지 비용이 발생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재산에 따라서.
아, 삼백만 원 이상은 아니, 안 됩니까?
네, 아니에요. 네, 네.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예, 예. 어,
그래서 비용도 들고 뭐 증인도 있어야 되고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공증 사무실에서 공증 변호사님이 작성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 법적인 유효 요건을 다 갖추고 있은 유효한 유언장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어, 유언 집행자를 어, 그 사, 재산을 받을 사람으로 지정을 해두면 어, 망인이 돌아가신 후에 재산을 받을 사람이 혼자서 등기도 하고 예금도 찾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공증유언장을 작성하셨을 때는 망인이 돌아가신 후에 유언의 집행이 훨씬 더 용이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 거기까지 가는 과정이 너무 까다로운 거죠. 증인도 대동해야 되고 당장 돈이 생기는 것도 아닌데 몇백만 원, 삼백만 원까지 비용을 들여야 되고, 그러니까 좀 뭐랄까 엄두를 내기가 좀 어려운.
네. 네.
그래서 우리 웰다잉 문화운동에서 유언장 쓰기 캠페인의 명칭을 아예 쓰기에서 유언장 써보기로 바꿨습니다.
음, 네.
그냥 법적인 효력 뭐 이런 거 너무 따지지 말고 한번 내가 쓰고 싶은 대로 한번 편하게 써보자. 그리고 차츰 고쳐나가고 새롭게 써나가면 훨씬 더 완성도가 높은 유언장을 쓰게 될 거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다 보면 아, 역시 이거는 좀 확실하게 저 공증사무실 또 변호사 사무실 가서 상담하고 정확하게 비용을 들이고 해서라도 제대로 효력 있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발전 과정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선은 쉽게 시도해 볼 수 있는 것도 방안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네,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뭐든 시작이 중요한 거니까요.
예.
행동하는 것이.
네. 근데 이제 이 자필 유언장을 쓸 때, 예, 곰, 검증이 필요하다. 효력을 발휘하려면.
근데 자필 유언장은 반대한 사람이 있건 없건 검인을 받아야 부동산 등기가 가능합니다.
예. 아, 그러면 다시 그것도 여쭤보죠.
네.
유언장이 없어요.
네.
그럼 우리 셋이,
협의서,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라는 것을 작성해야 됩니다.
아, 그렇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냥 저 아버지 집 한 채니까 그거 팔아가지고 저 삼분의 일씩 나눕시다.
예.
음. 그렇게 안 돼요?
어, 그것도 가능하죠.
근데 협의서가 있어야 된다며요.
그것도 가능합니다. 아, 협의서는 이제 그 법정 지분대로 분할하지 않고 다른 방식으로 분할할 때, 예컨대 한 사람 명의로 어, 부동산을 등기한 다음에 뭐 팔아서 나눠 갖자든가 뭐 그런 식으로 법정 지분과는 다른 방식으로 등기를 할 때 협의서가 필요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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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법정 지분대로라면 협의서는 필요 없어요.
예, 예, 예. 쓰고 나서 이 보관하는 것도 상당히 그 좀 신경이 쓰이는 일이거든요. 어떤 변호사님은 그 변호사 사무실에 그걸 좀 보관을 의뢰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아니요, 그런 경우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좀 막막한 것 같아요. 유언장 써더라도.
아, 근데 보통 유언장 작성하시면 그 유언장대로 재산을 물려줄 자녀에게 유언장을 주시죠.
어. 아, 그렇게 되나요?
네, 네.
어. 그것도, 근데 일테면 누구한테 좀 더 준다, 누구한테 좀 덜 준다, 그러면 그게 마음에 걸려갖고 그런 좀 망설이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본 사례가 우리가 좀 참고할 만하다고 싶은 게, 일본에서 한 오, 육 년 전부터 유언장을 정부가 보관해줘요.
음, 네.
어. 그래가지고 저 정부 시스템도 있으니까 그분이 사망하면은 바로 가족한테 알려주고 그렇게 되니까 굉장히, 그래서 일본도 아마 우리처럼 유언장을 잘 안 쓰나, 안 쓰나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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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방법이네요. 네. 많이 쓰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유언장을 써야 이게 뭐가 좀 발전이 되겠구나 해가지고 유언장을 쓰고 보관하는 걸 쉽게 하도록 정부가 나섰더라고요.
음.
그래서 우리도 좀 참고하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데 유언 집행자 얘기를 하셨는데 그 경우가 어떤 건지, 그 유언자 집행자는 보통 어떤 사람 정하고 왜 정해야 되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음. 네, 유언 집행자는 한마디로 유언을 집행하는 사람인데요. 이제 망인 명의로 되어 있는 부동산을 상속인에게 이전해주기 위해서는 망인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유언을 집행할, 망인을 대신해서 유언을 집행할 사람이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어, 유언 집행자를 지정을 해두지 않으면 과반수 이상이 동의를 해야 유언 집행이 가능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 사실 재산을 상속받지 않은 입장에서는 유언 집행에 기꺼이 이렇게 도와주고 싶지가 않잖아요. <laughs> 그게 인지상정인데.
음, 음,
그래서 유언 집행자를 가능하면 내가 재산을 상속받는데 협조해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지정을 해두는 게 좋고요. 어, 유언 집행자는 재산을 받을 사람 그 사람으로 지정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컨대 내가 장남에게 어, 부동산을 물려준다라는 유언장을 남겼다면 유언 집행자는 장남으로 한다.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장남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 그 유언장을 가지고 혼자서 등기를 하고 혹은 예금을 찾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네, 음. 아, 유언 집행자로서 효력 있게 지정이 되면은 그런 법적인 권리를 다 행사할 수가 있다.
네,
그건 거기에는 그 관련된 가족들의 동의나 이런 건 필요 없고요.
필요 없습니다.
내가 유언장에다 유언 집행자를 써놨기 때문에.
네. 근데 그 대신 검인 절차에서 가족들이 부동의한 사람이 있으면 어, 그 사람의 동의서를 가지고 와야 또 등기가 가능해요.
아이고, 어쨌든 복잡하네요.
네, 조금 복잡합니다. <laughs> 그래서 유언 집행자를 사실은 공증유언을 그래서 공증유언을 할 때 유언 집행자를 지정해두면 깔끔하죠.
어, 예.
그때는 검인 절차를 안 해도 되기 때문에 뭐 동의 여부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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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다른 상속인들의.
어, 어, 어.
근데 만약에 자필유언장을 쓰게 되면 유언 집행자를 지정해 두더라도 검인 절차에서 누군가 반대를 하면 그 사람 동의가 없으면 등기가 안 돼요.
아, 복잡하군요.
네.
어.
그럼 어쨌든 유언 집행자를 그 그래도 정해놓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안 정해놓는 것보단 정해놓는 게 편해요.
네.
왜냐하면 한 사람이 부동의하면 그 한 사람을 상대로만 뭐 소송을 하든지 아니면 그 사람 동의를 얻으면 되는데 집행자 자체를 정해놓지 않으면 과반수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복잡해져요.
야, 예.
네.
그러니까 유언장을 안 쓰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중에 이제 공통되고 중요한 게 그 재산을 누구한테 좀 더 주고 덜 주고 이런 거를 아니면 똑같이 나누든 내가 정한다는 게 부담스럽고 또 유언 집행자도 이게 그래도 큰 아들이면 좀 더 나을 텐데 우리 통념상 그래도 둘째 아들이 더 이런 걸 저 사리 분별 있고 잘할 것 같아서 둘째 아들로 한다 그랬을 때 그래 놓으면은 큰애가 싫어하고 이런 것 때문에 망설이다 보니까 안 쓰게 마련인데, 근데 안 쓰는 건 역시 최악이란 말이죠.
네. 아유, 네네. 네. 음. 네.
안 쓰면은 내가 누구 큰애든 둘째애든 정해놨으면 어쨌든 불만이 있더라도 저렇게 정해졌으니까 따라야지 하는데, 없으면 서로 싸우고 재산에 나누는 기준에 대해서도 또 따, 싸우고, 그래서 이런저런 핑계로 안 쓰는 거는 어쨌든 쓰는 것보다 나쁘다. 유언 집행자도 안 정해놓는 게 최악의 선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네. 유언장 쓰시고 쓰실 때는 유언 집행자도 지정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네. 네. 음, 음. 유언장을, 아니, 유언 집행자를 그 상속 대상자가 아닌 사람 중에서도 정할 수 있죠. 근데 보통 어떤 분으로 정하나요?
그럼요. 네. 뭐 재산을 줄 사람과 아니면 그 재산을 줄 사람과 가까운 사람, 배우자라던가 뭐 그 자녀라든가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고요.
음, 음, 음,
유언 집행자를 뭐 잘 이렇게 생각해서 하느라고 막 자기랑 되게 친한 친구 이렇게 해놓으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나중에 유언 집행자가 협조를 안 해준다거나 돌아가신다거나 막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유언 집행자는 그냥 재산을 받을 사람, 어차피 그 사람한테 줄 거니까 그 사람으로 지정해 두거나 아니면 그 사람과 친한 사람, 배우자라든가 자녀 이렇게 지정해 두는 것이 가장 나중에 분쟁이 없이 편리하게 유언을 집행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음, 음, 음. 그 상속소송이 일어날 때 그 중에 이제 유류분이 보장이 안 돼서 발생하는 소송이 많이 있나요?
많죠? 네.
비중으로 따지면 어느 정도 있나요?
아, 유언장을 쓰실 때 유, 유, 유류분까지 고려해서 쓰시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음.
그래서 유류, 유언장을 쓰시면 보통 유류분이 발생한다고 하면 유류분 소송 많이 합니다.
네. 근데 아, 그러니까 상속소송에서 유류분이 주된 소송 이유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지요?
네.
상속소송에서.
상속소송에서 유류분 많죠. 상속재산 분할이 가장 많을 거고요.
음, 그 분할이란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여분이나 아니면은 이미 생전에 가져간 재산이 많은 자녀가 적게 가져가야 된다는 이유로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하거나 아니면은 어, 유언으로 누가 한 명이 다 가져갔기 때문에 유류분을 청구하는 소송.
음, 네. 음.
주로 상속재산, 어, 상속에 관해서는 그러한 두 소송이 많이 문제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유류분의 배분 기준은 어, n분의 일의 절반이다.
네.
그거 이외에 다른 기준은 없고요.
네, 자녀들은 어, 이분의 일이고요. 형제자매의 경우는 삼분의 일인데 지금 형제자매의 유류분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가 작년에 위헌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이제 형제자매는 유류분 청구 소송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형제 자매라는 게 배우자가 있고 직계 자식이 있으면은 형제 자매는 해당이 안 되는 거죠.
안 되죠. 예.
그 여기에 일 차 대상이 없을 때 형제 자매로 넘어가는 거죠.
네.
근데 그거는 위헌 판결이 나서 이제 뭐 유류분을 형제 자매까지 보장을 안 해도 된다고요.
네. 네. 한 분이 배우자나 자녀 없이 돌아가셨을 때는 형제들이 상속인이 되는 건데요. 내가 배우자나 자녀 없이 죽을 경우에 나를 돌봐준 형제한테 아파트를 상속한다든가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다른 형제들이 유류분 청구 소송 못하는 거죠.
유언장을 쓰신 분들이 흔히 좀 말씀하시는 소외라 그럴까? 느낌 이런 거가 좀 그 어떠신가요?
굉장히 후련하다는 말씀을 가장 많이 하시고요.
음, 음.
예. 일단 유언장, 제가 뭐 유언장 작성을 해드린 경우는 많지는 않아요. 그런 의뢰, 저희 나라, 자, 우리나라가 어, 유언장을 작성하는 문화가 그렇게 지금 일반화되어 있지 않고 아주 예외적이기 때문에 유언장을 번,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서 작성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네. 예, 예, 네. 예. 음.
그런데 그래도 제가 그런 유언장을 작성한 경험이 몇 번 있었고요. 그 경우에 그 유언장을 쓴 분들의 소감은 후련하고 그리고 행복하다, 마음이 편하다.
네.
그리고 그게 얼굴에서 다 드러났어요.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아, 예, 예, 네.
네, 변호사 사무실에 와서 활짝 웃으셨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유언장을 안 쓰는 거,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작성하지 않는 거, 이런 것들이 마치 방학 때 숙제 안 하고 미루면서 느끼는 그런 찜찜함이라 그럴까? 부담감이 있는데, 어쨌든 내가 내 뜻대로 뭔가를 결정을 해놓으면 방학 숙제를 끝낸 것 같은 그런 후련함, 그런 게 예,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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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특히 변호사와 같이 작성을 하고 나면 이제 이와 관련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분쟁에 관한 이야기도 듣고 그런 걸 충분히 고려해서 유언장을 작성하기 때문에 뭐 더 좀, 아, 내가 죽고 나서 이것과 관련한 다툼이 없을 수 있겠구나 하고 안도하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음. 음.
네.
맥시멈이 삼백만 원이고, 어?
공증사무실에 가셨을 때 삼백만 원이고, 예, 예.
공증사무실에 가서 할 때. 그리고, 아, 그럼 저 공증사무실의 경우를 좀 소개해 드리는 게 더 유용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몇, 몇 억 정도 되면은 백만 원이 안 넘을 수도 있겠네요.
네, 저는 소, 그렇게 말씀드려요. 그냥 제일 그렇죠.
아, 네.
예. 네, 거기 가서 안내 받으시면 되고요.
어, 예, 예.
공증사무실에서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확실하고.
아, 예. 그러면 어쨌든 지금까지 유언장을 쓰는 게 필요하다 이런 소개를 했는데, 그래도 아이고 뭐 집 한 칸인데 뭐 유언장 써. 아이고 귀찮아, 애들 뭐 이것저것 신경 쓰자니까 마음에 걸리고 그래서 그냥 미룰래 또는 안 쓸래 이런 분들에게, 유언장을 쓰는데 망설이거나 관심 없는 분들에게 좀 그 해주실 말씀이 있으면 어떤 말씀을 할 수 있을까요?
글쎄, 죽음에 대해서 뭔가를 남기고 한다는 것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도 있고 약간 터부시 되는 그런 것, 사회 분위기도 있고, 어, 그래서 유언장 작성을 많이 미루고 주저하시는 것 같은데요. 사실 이제 사람이 누구나 젊든 나이가 들었든 죽음이라는 거는 누구나 직면하게 되는 삶의 일부이잖아요. 그래서 죽음의 문제는 누구라도 한 번쯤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내가 죽었을 때 결국은 유형적으로 남아있는 건 이 물건들과 재산들이 될 건데 이걸로 인해서 다툼이 생기거나 남아있는 사람들이 이제 불행해진다면 그것도 나의 책임의 하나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진지하게 죽음에 대해서 한번 고민하고 그 다음에 이 재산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를 고민했을 때 사실은 그 삶이 유한하다는 것을 느꼈을 때는 지금의 삶이 소중하고 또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 그것도 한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내 삶을 더 풍요롭게 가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죽었을 때 남아있는 사람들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면 유언장 한 번쯤 쓸 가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아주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유언장은 내 재산을 내 뜻대로 잘 정리하는 일일 뿐만 아니라 현재 내 삶을 한번 정리해보고 내 삶의 소중함을 확인하는, 또 그 새로운 자세로 남은 삶을 살게 하는 아주 중요한 작업으로 우리가 좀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네. 네. 될 수.
오늘 아주 유익하고 또 재미있는 얘기 많이 들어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